이제 이와 같은 밀어치기 형태를 구사를 할 때 어느 정도 두께에 어느 정도 회전을 써야 되는지 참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오랜 연습을 통해서 그런 기준을 정립해 놓으신 분들은 뭐 큰 걱정 없이 다양하게 이런 방법들을 구사할 수가 있는데요. 기준이 없으면 칠 때마다 혼란이 오는 거고요. 득점이 됐다 안 됐다 하는 방식으로 득점 확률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볼을 칠 때는 반드시 기본적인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볼의 형태에 있을 때 기울기에 따른 두께, 기울기에 따른 회전의 변화를 일정하게 놓고 그런 같은 포지션에 놓은 다음에 수구의 위치를 이동시키면서 또는 수구의 위치는 그냥 놔두고 일적구의 위치를 옮겨가면서 하는 방식 등 이 두 가지 방식 중에 하나를 택하셔서 연습을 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이 변치 않는 기준을 가지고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유사한 듯 하지만 조금만 기울기가 달라지게 되면 두께와 회전의 당점 이런 것들이 변화가 돼야 되는 겁니다. 유사한 것 같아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기울기의 조그만 차이가 투 쿠션 이후에 변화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러면 쓰리 쿠션, 포 쿠션, 파이브 쿠션 이 연장선까지 진로가 완전히 달라지는 결과가 오기 때문에 정확한 기울기와 정확한 기울기에 따른 당점, 회전, 두께를 이 삼위일체를 갖춰야 되는 겁니다. 물론 수구로 일적구를 칠 때 수구의 속도도 물론 중요합니다. 일적구는 두 가지 포지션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단축 이 포인트의 일적구가 있을 때와 단축 일 포인트의 일적구가 있을 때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구는 초구 포인트 배열에서 정중앙이 아니라 중앙의 옆 포인트에 놓고 하는 겁니다. 지금 볼이 놓여져 있죠. 이 기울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초구를 칠 때는 이적구를 중앙에 놓고 수구를 좌측이나 우측에 점 찍어진 포인트에 본인이 원하는 방향에 놓고 치죠. 그 정중앙 포인트가 아니라 수구를 놓는 포인트를 가지고 일적구의 단축 이 포인트와 일 포인트 기울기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일적구가 이 포인트 있을 때 볼 반개 이내로 거의 붙어있는, 살짝 떨어져 있어서 상관없습니다. 이 경우에 투 팁에 상단 투 팁에 팔분의 사 두께를 겨냥하시게 되면 장축의 이 포인트와 삼 포인트 사이에 형성이 됩니다.
여러분들 수구의 속도, 어, 부드럽게 치는 거죠. 아, 너무 강하게 칠 필요가 없습니다. 강하게 친다고 해서 이 볼이 높게 솟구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샷을 부드럽게 하더라도 전진력만 살려주면 이와 같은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지나치게 무리하게 강하게 일적구를 칠 필요가 없어요. 또 하나는 두께를 팔분의 사 두께 이상 가게 되면 일적구와 수구가 키스가 나겠죠. 당연히 두껍기 때문에. 따라서 팔분의 사 두께를 최대치라고 보시고 이런 기울기에서는 상단 이 팁을 주고, 물론 이 점 오 팁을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팁을 주고 밀어준다고 하면 똑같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장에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이런 볼의 형태에 있을 때 최대치가 장축의 이 포인트와 이 점 오 포인트, 삼 포인트 어디에 형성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일정한 속도로 쳤을 때 서는 기준점을 정확히 알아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만의 기준점입니다. 누가 그렇게 쳤는데 삼 포인트 거의 가깝게 나오더라, 아니면 이 점 오 포인트 나오더라, 이 포인트 나오더라 해서 남의 기준이 아니라 여러분의 기준, 여러분이 상단 이 팁에 팔분의 사 두께로 이 기울기에 쳤을 때 나오는 해당 지점을 정확히 기억하시고 그 기준점을 찾아 놓으셔야 됩니다. 이제 이적구가, 이적구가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사이가 아니라 영 점 오 포인트와 일 포인트 사이에 있을 때 회전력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바로 one tip성으로 보내주게 되면 됩니다. 두께는 똑같습니다. one tip의 팔분의 사 두께로 치게 되면 회전력이 덜하기 때문에 장축의 지점이 낮게 형성이 돼서 대략 영 점 오에서 일 포인트 사이에 형성이 됩니다. 이건 역시 여러분들의 수구를 보내는 속도라든가 당점 차이에 따라서 영 점 오 포인트와 일 포인트 사이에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 기준점을 정확히 가지셔야 됩니다. 이제 같은 배열입니다. 수구는 같은 곳에 위치하고요. 일적구의 위치가 변합니다. 단축의 이 포인트가 아니라 단축의 일 포인트로 이동을 하게 되면 회전력은 똑같습니다. 수구의 회전력은 똑같고요. 두께가 달라집니다. 두께가 기울기가 변하기 때문에 팔분의 사 두께가 아니라 팔분의 이 두께로 치시면 되는 거고요. 이때 팔분의 이 두께를 쳐서 two tip으로 밀게 되면 이적구가 있는 장축 지점이 한 포인트 정도 낮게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일적구와 수구가 이루는 각도의 기울기가 변하게 되면 장축 이적구의 지점이 영 점 오에서 최대 일 포인트까지 낮아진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볼의 형태는 감각적인 것과 여러분들이 수구를 밀어내는 힘, 회전력, 당점에 따라서 각각의 기준선이 다릅니다. 이걸 제가 딱 이 포인트까지 또는 이 점 오 포인트, 삼 포인트라고 확정적으로 말할 수 없는 건 여러분들의 치는 방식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구간처럼 외워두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 포인트 있을 때 최대치가 이에서 삼 포인트다. 또는 단축에 이 포인트에 일적구가 있을 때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사이더라 라고 하는 것들밖에 말씀을 못 드리는 거죠. 일적구가 단축에 일 포인트에 있을 때는 이적구가 맞는 지점이 장축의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사이에서 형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얼마만큼 정확히 형성되느냐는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회전력과 당점에 따라서 또 수구의 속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준을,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기준을 정확히 정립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수구의 회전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수구의 회전을 당점을 상단 당점이 아니라 옆당점 쓰리 팁으로 줬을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옆당점을 줬을 때는 이적구의 지점 역시 낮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한 포인트가량 낮아지는데요. 당점 변화를 통해서 이적구가 있는 장축 지점이 얼마만큼 변하는지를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두께와 똑같은 수구의 위치가 있는데 이적구의 위치의 포인트가 낮아졌을 경우에, 한 포인트 정도 낮아졌을 경우에는 당점만 변화시킨 상태에서 회전력을 상단이 아니라 옆 회전을 주고 치게 되면 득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죠. 두께 변화를 통해서 가져가는 것보다 칠 때마다 두께 변화를 치고 당점을 변화시킨다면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그렇죠? 두께나 모든 건 다 똑같은데 당점을 상단에서 옆회전으로만 옮겨오면 이적구에 놓인 지점이 한 포인트가량 조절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매력적인 거죠. 또 하나는 일 적구가 반 포인트 이내에서 볼이 떠 있을 때입니다. 쿠션으로부터. 이 경우에도 역시 똑같은 두께로 치게 되면 똑같은 회전력을 이 기준 회전을 주고 치더라도 이적구가 있는 포인트가 역시 한 포인트가량 낮게 형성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적구가 이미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구의 출발점 자체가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요. 전진력이 발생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힘과 똑같은 두께로 친다 하더라도 이적구가 있는 지점이 기준점보다 한 포인트가량 낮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 일적구가 떠 있는 상태에서 같은 기울기에서 회전을 한 포인트 이내로 치게 되게 되면 장축의 쿠션 지점이 형성되지 않고 그냥 원 쿠션, 투 쿠션 이후에 곧바로 일직선으로 가서 어, 이적구에 맞거나 아니면 쓰리 쿠션 자체가 형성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적구가 떠 있을 때는 회전력과 당점을 더 줘야만이, 상단 당점을 더 줘야만이 또 되는 거고요. 회전력도 더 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구장에서 연습을 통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응용할 게 굉장히 많고요. 당점의 변화와 회전력의 변화를 줘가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상단 당점도 줘보고 중당점도 줘보고 하단 당점을 줘보시고요. 회전도 원 팁, 투 팁, 쓰리 팁, 포 팁까지 변화시키면서 똑같은 두께, 일정한 두께를 가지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기울기 연습의 경우에는 달리 변화를 하지 마시고요. 초구 배열에서 수구를 위치시키면서 연습을 하셔야만이 이 기울기를 기준으로 해서 두께 설정과 회전 설정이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아하 쓰리 쿠션입니다.